미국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와 비욘세의 콘서트 투어, 영화 바비와 오펜하이머를 합쳐서 말한 바벤하이머 열풍이 2023년 3분기 미국의 85억 달러 규모의 경제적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 따르면 두 팝스타는 50회의 콘서트를 통해 54억 달러의 경제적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바비와 오펜하이머는 국내 소비 지출과 해외 티켓 판매 수익을 합쳐 총 31억 달러의 경제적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를 토대로 3분기 미국 개인 소비 지출이 0.7%포인트, GDP가 0.5%포인트 증가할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다만 팝스타 콘서트 및 영화 흥행 등 문화 소비 지출 확대로 인한 경제 성장 효과는 올해 3분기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와 비욘세 모두 4분기에는 미국 내 콘서트 계획이 없습니다. 바비와 오펜하이머 동시 흥행도 이례적인 일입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는 이 같은 문화 소비 열풍에 대해 일시적인 요인에서 비롯됐다며 열기가 식었을 땐 탄력적인 소비가 아닌 신기루였다는 게 드러날 수도 있다고 짚었습니다. 이외에도 GDP와 관련하여 경제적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GDP에는 가시적인 물건인 음식, 의복, 자동차 등은 물론 보이지 않는 서비스인 이발, 청소, 의사의 진료 등도 포함됩니다. 여러분이 방탄소년단의 음반을 사면 하나의 재화로서 음반 가격이 GDP에 포함됩니다. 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관람해도 입장료만큼 서비스의 가치가 계산되어 GDP의 일부분이 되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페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